Life and I can't get it back no more. So when I see those tears coming out your eyes, I hope it's me that for you didn't love when you had me, but now you need me so badly. You can't be serious. That's hilarious. Thinking I would still want you after the things you put me through. Yeah, you're delirious. That's hilarious. You didn't love when you had me, but now you need me so badly. You can't be serious. That's hilarious. Thinking I would still want you after the things you put me through. Yeah, you're delirious. That's hilarious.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폭발범위 삼각도 관련되는 사항 중에서 주요 사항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보시면 폭발범위 삼각도에 대해서 할 텐데 관련되는 내용 중에서 주요 사항은 CST 화학양론 농도, stoichiometric concentration CST, 그리고 MOC Minimum Oxygen Concentration 관련되는 부분, 그리고 공기선 있고요. 그리고 산소 중의 연소 범위 부분들은 실험값에서 나오는 부분이고, 그리고 25도씨에서 LFL, 25도씨에서 UFL 구하는 경우 이론적으로 구하는 방법이 되겠죠. 존스식 관련되는 부분 볼 것이고요. 그리고 공기 중에 이제 연소 범위들이 각 물질별로 해서 다양하게 있죠. 메테인 5에서 15%, 에테인, 프로페인, 뷰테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세틸렌 관련되는 것, 그리고 CS2 이황화탄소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아세틸렌 같은 경우에는 위험도가 31.4, 그리고 폭발의 범위가 2.5에서 81이기 때문에 가장 폭발 범위가 넓은 것은 아세틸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CS2 같은 경우에는 위험도가 가장 큰 경우죠. 그래서 H값 H 구하게 되면 이 값이 35.7이 되죠. 그래서 위험도가 가장 큰 것은 CS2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번 시간에 주로 할 것은 우리 사업장에서, 산업 현장에서 굉장히 많은 용도로 사용되는 물질이 하나 있어요. 물질이. 그래서 Styrene CAS number는 145E. 그렇죠. 그리고 구조식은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 Styrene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 화학물질 종합정보 처리 시스템이 있어요. 처리 시스템 보게 되면 일단은 분류되는 것이 인화성 관련되는 부분, 불꽃 관련되는 것, 그리고 감탄부호, 그리고 건강유해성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건강유해성, 그리고 물리적 위험성이죠. 물리적 위험성, 이 물질이 되고요. 이 물질이 되고, 그리고 ILO의 ICSC 데이터베이스가 있어요. ICSC 데이터베이스가 있는데, 거기에 보게 되면 보시면 어디 있을까요? 네, auto ignition 490도, flash point 31도 인화점, 그리고 폭발 범위가 있거든요. 폭발 범위 어디 아래쪽에 있네요. Explosive limit 폭발 범위 volume percent in air에서 0.9에서 0.8이에요.
LFL, UFL, 농도, 압력, 온도 볼 수 있죠. CST 있고요. 인화점이 31도, 그렇죠? 31도. 그리고 자연 발화 온도 AIT 490도, 그렇죠? 그리고 LFL이 0.9, 그리고 UFL이 6.8, 그렇죠? 이런 물질이죠. 그리고 지금 C8H8이죠. 그렇죠? C8H8 주로 가지고 있는 것이고, 자, 그럼 여기에서 오늘 볼 것은 우리 Styrene의 폭발 범위 삼각도를 한번 구해보는 거예요. 한번 구해보도록 하죠. 자, 우선 왼쪽에 나와 있는 것처럼 동일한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 우선 삼각형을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죠. 그릴 수가 있고, 가장 아래쪽은 연소조연제, 그리고 오른쪽은 불활성 가스, 왼쪽은 연소물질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우리는 여기서 뭘 하기로 했죠? 예, C8H8 Styrene에 대한 것 한번 해보자는 거죠. 우선 연소식을 사용을 해야겠죠. 8. 산소와 결합했을 때 이산화탄소와 물이 형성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맞춰보죠. C가 8개, 그리고 H가 8개니까 4. 그럼 산소는 16 플러스 4. 그렇죠. 그러면 총 몇 개가 되나요?
산소 20개가 되겠죠? 그러면 산소 몰수 맞추면 10몰이 되겠네요. 그렇죠? 10몰 이렇게 볼 수가 있죠. 10몰. 그 다음에 CST를 계산을 해보죠. CST는 연료몰수, 공기 몰수, 연료 몰수죠. 연료 몰수. 그러면 연료 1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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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료 몰수 플러스 뭐예요? 공기, 그렇죠? 공기 몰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뭘 알고 있죠? 산소 몰수를 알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0.21로 나눠줘야 되겠죠? 이렇게 나눠주고 곱하기 100 하게 되면 CST는 얼마가 나오나요? 2.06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2.06. 그러면 우리가 완전 연소되는데 필요한 조성 농도는, 그렇죠? 화학 양론 농도는 얼마라는 거예요? 2.06이 되겠죠? 2.06 되어 있고, 그리고 MOC 한번 볼까요? MOC. MOC는 LEL 곱하기 O2 몰수를 연료가스, 그렇죠? 가열물 가스의 몰수로 나누게 되는 거죠. 그렇죠? 나누게 되는 것. 여기서 가열물 가스 몰수 알고 있고 O2 몰수 알고 있고 LEL이 확인해야겠죠. LEL. 그래서 존스식에서 한번 구해보죠.
LEL을 구하기 위해서 존스식에서 한번 구해보도록 하죠. 그래서 LEL은 0.55 곱하기 CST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0.5 곱하기 CST, CST가 2.06 계산하게 되면 1.13 이렇게 되죠. 1.13. 자, 그러면 일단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